샬롬. 자, 사랑부 고난주간 따라 쓰는 묵상지. 자, 첫째 날입니다. 첫째 날 예수님이 주시는 첫 번째 말씀의 주제는 용서. 자, 페이지를 한번 열어볼까요? 첫째 날 종려주일의 첫 번째 말씀은 용서입니다. 자, 지금부터 하나님 말씀 새겨듣고 묵상하고 하나님 은혜 많이 받는 시간 되도록 하세요. 출발! 자, 첫째 날 종려주일, 오늘의 주제는 용서입니다. 자, 용서. 저 사람들을 용서하여 주소서. 예수님의 첫 번째 말씀이죠. 자, 먼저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의 주소는 누가복음 23장 34절에서 38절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말씀은 몇 번? 한 번, 두 번, 세 번을 읽습니다. 읽으실 때마다 한 번씩 체크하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지금 선생님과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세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관리들은 비웃어 이르시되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하고 군인들도 희롱하면서 나아가 신 포도주를 주며 이르되 너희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면 네가 너를 구원하라 하더라. 그의 위에 있는 유대인의 왕이라 쓴 패가 있더라. 자, 여러분, 선생님의 영상을 보고 나서도 몇 번? 한 번, 두 번, 세 번씩 꼭 살펴서 읽어봅니다. 자, 이 본문의 말씀은 어떤 내용일까요? 여러분, 십자가에서 말씀하신 예수님의 일곱 마디 중에 오늘은 용서예요. 예수님은 분명히 죄가 없는 분이시죠. 누구의 죄? 나의 죄, 우리 인간의 죄 때문에 온갖 조롱과 멸시를 받고 십자가에, 자, 예수님 보이시죠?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고난을 겪고 계셨죠.
그러나 이 고난을 기꺼이 받아들이신 이유는, 자, 조롱하는 병사들의 모습이 보이죠? 자, 우리들의 모습이기도 해요. 그러나 우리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셨기 때문에 자신을 죽도록 괴롭히는, 자, 누구와? 유대인과 누구? 로마 병정이죠. 로마 병정들을 위해 기도하는 예수님을 통해서 나에게 잘못하고 나를 괴롭히는 사람들에게 어떤 말과 어떤 행동을 해야 할지 생각해 볼 수 있는 말씀이에요. 예수님의 첫 번째 기도를 이렇게 생각해 보면서, 자, 우리 사랑부를 위해 한번 기도해 보고, 혹 예수님을 믿지 않는 친구들, 사람들이 있다면 그 친구들을 위해 구원하는 능력 있는 기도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생각해 보야 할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제 말씀 묵상을 한번 들어가 봅시다. 이 말씀을 읽고 우리 묵상을 해보는데, 첫째, 예수님은 저 사람을 용서하여 주소서라고 말씀하셨어요. 저 사람들, 자, 사랑부, 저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바로 유대인과 로마 병사들이죠. 그리고 또 누가 될 수 있을까요? 내가 될 수 있지요. 자, 죄가 하나도 없는 예수님은 우리의 죄 때문에 기꺼이 이런 고난을 받으셨죠. 자, 두 번째, 예수님의 기도 내용을 생각하며 빈칸에 공통적으로 들어갈 단어를 적어보세요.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땡땡 해 주신 것처럼 나도 친구의 잘못을 이해하고 땡땡 할 수 있어요. 자, 여러분, 여기에 땡땡 공통적으로 들어갈 말이 어떤 말일까요? 자, 오늘 예수님의 첫 번째 말씀 뭐였죠? 용서였지요. 한번 우리가 용서를 넣어서 한번 말을 읽어볼까요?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신 것처럼 나도 친구의 잘못을 이해하고 뭐뭐 할 수 있어요? 용서할 수 있어요. 자, 용서 한번 써볼게요. 용서. 자, 한번 글을 쓸 수 있는 친구는 선생님 동영상을 보면서 따라 써보세요. 자, 이제 하나님 말씀을 쓰는 시간이 오겠는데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한번 따라 쓰세요. 자, 여러분 또박또박 한 글자씩 쓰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잘 기억하면서 묵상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영어 쓰기도 있네요. 자, 한글 쓰기가 다 된 분들은 이렇게 영어 쓰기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예수님이 하신 말씀, 오늘은 용서를 라는 주제로 이렇게 활동해 보았어요. 자, 마무리 기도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들 기도 손 해주세요. 기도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죄인이었던 저희를 용서하시고 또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것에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 사랑부 모두가 기억하게 하시고 또 우리 사랑부에게 힘들게 하는 친구들이 있거나 가족들이 있거나 힘든 사람들이 있다면 그들을 용서하여 기도해 줄 수 있는 그런 마음을 품을 수 있는 사랑부 형제 자매 모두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